어어어어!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뭐야, 유령하라고? 아, 진짜 씨. 어? 아, 씨발. 아이씨. 아, 이 아이템 없애고 싶어. 존나 싫어. 아, 씨발. 아. 아이씨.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 삼 번. 저 도와주신 분들 삼 번이요. 비둘기는 골라주지 말, 말아주세요. 비둘기 필요 없습니다. 빨. 아. 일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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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깠다 돌가면 진짜. 아이씨. 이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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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, 제발. 님들 옆에 분들 뭐 하세요? 이 번 눌러야지. 이거 조합템 나왔잖아. 이거 진화템인데. 나이스, 씨발. 아, 왜 한 칸 더, 씨. 아, 씨. 나이스, 지팡이. 아! 어, 근데 이거 경험치 주는데, 이제? 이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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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. 나이스. 제발. 이십오 퍼센트. 아, 씨발. 일 번, 일 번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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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아, 제발. 아, 씨. 이.
이 번. 지팡이 팔렙 가자. 아, 제발 심장마늘 제발. 조쓰레기. 제일 필요 없는 거지. 돌 가면은 제일 투톱이거든 지금 쓸모없는 템 중은. 아, 진짜 씨발. 아, 이씨. 야, 안 죽는다. 아이씨. 아, 존나 약한데? 아무거나 해라. 씨, 이제 얼마, 얼마 이제 남지도 않았다 이제. 음악도 은근 좋아. 그렇지. 쿨타임 오 초 나이스. 제발 제발 제발. 아! <laughs> 다섯 칸 존나 안 뜨네. 아, 진짜 씨발 왜 한 칸밖에 안 떠. 아이씨.
갓샤인은 빨 테스트 간다. 다음 상자에서 템 세 개 뜨면 삼만 원.
뭐라고?
똥이 너무 두 번 나와줌.
제발. 럭키 가이. 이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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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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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좋아요, 좋아요. 어, 어, 심장 무너져 파 웬일이야 이거. 아이씨. 아, 오망성 은근 좋아 이 새끼. 사 번, 사 번. 제발 지팡이 이거, 이거 지팡이 해야 돼 이거. 에스, 에스. Good. 아! 아, 씨발 주작이네. 아, 약해, 약해. 사 번 빨리 여러분. 아, 이거 안 풀면 진짜 씨발. 그렇. 아, 씨발 뭐야. 병신 같은 거 씨발. 오망성 지나면 개쩌긴 하겠다. 오망성 망간이야? <laughs> 깬 거 같습니다. <laughs> <laughs> 오망성 좋았네. <laughs> 추가 보석 생성은 처치한 적이 보석이 없습니다. 예. 어떡하실 거예요, 여러분? 오망성, 여러분. 여러분들이 뽑으신 거에 X되게 생겼어요. 예. 오망성 진화템 떴습니다. 다들 가시고요. 예, 예, 예. 어휴, <laughs> 오망성, 씨발. 외지네요, 오망성이. 예. <laughs> 아이고, 여러분. 아이고, 이거 어쩌나, 이거. 아유, 씨. 와. 오망성 뭔데? 와! 에? 존나 세, 씨발. 또라이급이야. 와, 씨발. 아, 오망성, 오망성 빨리, 오빠! 씨발. 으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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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. 제가 지금 체력 근처에서 맴돌고 있죠? 딸피 되는 순간 바로 먹으러 갈게요. 예. 최대한 안전하게. 보험이 있습니다. 저에겐 체력 세 개 있고요. 오른쪽에 시간 멈추는 것도 있습니다. 다 계산하에 위쪽에서 무빙하고 있죠? 예, 예. 절대 질 수 없는 싸움입니다. 예. 오망성, 오망성, 예. 오망성. 자, 이 분, 일 분 사십 초.
이 시간 멈추는 거 세 개나 있네.
<laughs> 에이, 에이, 오망이상, 에이, 멜렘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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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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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미칠년 좆같을년 만날 내 미션만 받아가기 동미새 잔악해.
나사! 씨발.